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사 단원 분수, 분수만큼은 얼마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 책 오십팔 쪽, 오십구 쪽입니다. 일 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연필이 나오네요. 연필이 모두 몇 자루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자루가 있네요. 십의 오분의 일은 무엇입니다? 아, 십을 다섯 개로 나누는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묶음으로 나눴어요. 그 중에서 한 묶음. 한 묶음은 연필이 몇 개죠? 하나, 둘, 두 개죠. 그래서 십의 오분의 일은 이입니다. 다음 십의 오분의 이를 물어보네요. 다섯 묶음 중에 이번엔 두 묶음입니다. 두 묶음이면 연필이 한 자루, 두 자루, 세 자루, 네 자루, 네 자루네요. 그래서 십의 오분의 이는 사입니다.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고 초록색과 하늘색으로 그 수만큼 색칠해 보세요. 전체가 구슬이 열다섯 개가 있습니다. 십오의 오분의 이는 초록색 구슬이래요. 오분의 이. 그러면 전체를 몇 묶음으로 나눠야 되죠? 다섯 묶음으로 나누어야 합니다. 다섯 묶음으로 나눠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묶음으로 나눴습니다. 다섯 묶음 중에 몇 묶음이 초록색 구슬이죠? 두 묶음입니다. 두 묶음. 두 묶음 색칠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색칠하니까 두 묶음이 되네요. 여섯 개입니다. 다음 십오의 오분의 삼은 하늘색 구슬입니다. 아, 다섯 묶음 중에 몇 묶음이, 그렇지, 세 묶음이 하늘색 구슬이구나. 세 묶음이면 남은 것들이네요. 아, 남은 것들을 색칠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늘색 구슬은 아홉 개입니다.
다음 삼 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사탕이 모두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개가 있네요. 십이의 이분의 일은 무엇입니다. 이분의 일이네요. 전체를 몇 묶음으로 나누는 거죠? 두 묶음, 두 묶음으로 나눠볼게요. 자, 그러면 전체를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나눠줬어요. 그러면 두 묶음 중에 한 묶음, 한 묶음면 요것만 세주는 거죠. 자, 한 묶음만 세보겠습니다. 사탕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그래서 십이의 이분의 일은 육입니다. 다음 문제는 십이의 삼분의 일이네요. 삼분의 일. 그러면 이걸 지워보겠습니다. 지우고 전체를 몇 묶음으로 나눠야 되죠? 세 묶음으로 나눕니다. 세 묶음으로 하나, 둘, 셋. 세 개로 나눴어요. 똑같이 나눴죠? 자, 세 개 중에 한 묶음, 한 묶음. 이것은 몇 개인지 세볼게요. 사탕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구나. 그래서 십이의 삼분의 일은 사입니다. 다음 십이의 사분의 삼이네요. 자, 그러면 다시 지우고 전체를 몇으로 나눈다? 네 개로 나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사 묶음, 네 묶음으로 나눴죠. 자, 네 묶음으로 나눈 것 중에 사분의 삼이니까 세 묶음을 세줘야겠죠. 하나, 둘, 셋. 이 세 묶음을 세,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구나. 그래서 십이의 사분의 삼은 구입니다. 다음 십이의 육분의 오를 물어보네요. 전체 십이를 몇으로 나눈다? 그치, 여섯 묶음으로 나눈다. 나눠볼게요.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네 묶음, 다섯 묶음, 여섯 묶음. 자, 여섯 묶음으로 나눈 것 중에 다섯 묶음을 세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묶음 세주겠습니다. 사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네요. 그래서 십이의 육분의 오는 십입니다. 사 번 조건에 맞게 색칠하여 무늬를 꾸며보세요. 빨간색은 십육의 팔분의 삼이래요. 아, 여기가 칸이 열여섯 개인가 보다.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덟 개씩 한 줄, 두 줄 있으니까 열여섯 개 맞네요. 빨간색은 십육의 팔분의 삼이래요. 그러면 전체를 여덟 묶음으로 우선 나눠줘야겠네요. 여덟 묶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묶음 중에 몇 묶음이 빨간색? 세 묶음. 여기까지. 하나, 둘, 셋. 여기가 빨간색이죠. 그 다음에 십육의 팔분의 오. 여덟 묶음 중에 다섯 묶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파란색이구나 알 수가 있죠. 그럼 색칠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팔분의 삼만큼 색칠해 줍니다. 팔분의 일, 팔분의 이, 팔분의 삼. 그 다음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이렇게 팔분의 일, 팔분의 이, 팔분의 삼, 팔분의 사, 팔분의 오만큼 색칠해주면 됩니다. 그럼 빨간색 동그라미는 몇 개인가요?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입니다. 파란색 동그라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입니다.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그 수만큼 색칠하여 무늬를 꾸며보세요. 색칠했습니다. 다음 오 번. 수일이가 새로 산 건전지의 삼분의 이를 카메라에 사용했습니다. 그림을 보고 수일이가 카메라에 사용한 건전지는 몇 개인지 구해보세요. 건전지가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건전지 여섯 개를 샀네요. 이 여섯 개 중에 몇 분의 몇을 카메라에 사용했대요? 삼분의 이입니다. 그럼 전체를 세 묶음으로 우선 나눠야겠네요. 세 묶음으로 나눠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묶음으로 나눴습니다. 세 묶음으로 나눈 것 중에 두 묶음을 카메라에 사용했습니다. 하나, 둘, 두 묶음을 사용했죠. 그러면 건전지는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입니다. 그래서 수일이가 카메라에 사용한 건전지는 네 개입니다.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분수만큼은 얼마일까요? 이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